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아이들 얼굴 한번 쳐다보고 출근하려고 올라왔는데 오늘도 무지하게 더울 것 같아요. 지금 뭐 내일이 처서라고 하는데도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한낮에 온도가 삼십육 도, 칠 도를 막 육박합니다. 엄청나게 뜨거워요. 한낮에는 진짜 외출을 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뜨겁습니다. 뜨거운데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이들을 보면 진짜 완전히 정방배추가 되어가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랍니다. 수수가 이렇게 카메라로 봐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시퍼런 애들은 정말로 시퍼렇고, 또 반면에 색이 들어오는 아이들은 또 예쁘게 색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하는데 이제 뭐 팔월 달도 다 넘어가고 이제 구월 달이 오고 하면 뭐 아이들이 다시 예쁜 모습으로 돌아오기는 하겠지만, 어, 많은 분들의 영상을 보게 되면 정말로 올해는 빈 화분들도 굉장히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만큼 다육이가, 어, 올여름에 견디기 힘들었다는 거죠. 반면에 수순의 아이들은 올해는, 어, 다육이가 잘못돼서 나온 빈 화분은 하나도 없어요. 진짜 단 일도 없습니다. 단지 앞전에 보여드렸던 요 아이, 요 아이는 봄에 나오면서부터 계속 이 자리에서 이러고 있답니다. 저 아이 뭐 셀린드 스토리 저 아이 하나 빼놓고는 너무나 건강하게 여름을 잘 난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올여름에는 정말 뜨거운 만큼 물도 굉장히 아꼈답니다. 아꼈고 생전에 잘 안 해주던 차광도 이 정도의 차광으로 세게 해줬기 때문에 아마 아이들이 더 여름을 잘 지내지 않나 싶어요. 이제 뭐 앞으로는 뭐 점점 갈수록 날씨가 시원해질 거고, 요 다육이들도 바깥에서 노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뭐 캐봐야 뭐 한 삼 개월, 삼 개월 정도면 또 요 아이들은 창고방으로 다 들어가야 합니다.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 요 아이들은 진짜 달달 규칙 달달 달구어야 돼요. 꼭 말이 또 하다가 발음이 안 돼 가지고 옆으로 새기도 합니다. 진짜 주어진 삼 개월의 시간 동안 뭐 살짝 웃자란 아이들도, 어, 달달 묵혀야 되고, 뭐 요런 아이들 여기 보시면 요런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살짝 웃자란 거예요. 이게 보면 요렇게 다육이가 수수는 요렇게 되는 걸 원하지 않고 아주 단단하게 오목조목하게 그렇게 크는 걸 원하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은 또 요 아이들 한번 차광을 살살 약한 거로 바꿔줘 가면서 갑자기 뭐 날씨가 시원, 시원해졌다고 해서 차광을 갑자기 벗겨내 버리게 되면 아이들이 또 그 구월 달에 햇살도 구월 달도 작년에는 엄청나게 뜨거웠기 때문에 구월달 햇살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 해야 된답니다. 그래, 아, 또 말이 안 되네. <laughs> 구월달 햇살도 굉장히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어, 차광을 갑자기 확 걷어내지 않고 요 차광을 걷어내고 요거보다 더 햇빛 투하가 <laughs> 좀 더 잘 되는 곳으로 그냥 바꾸어 줄 뿐이랍니다. 그렇게 바꾸어 줘 가면서 차츰차츰 햇살에 조금씩 이렇게 적응을 시켜가면서 이제 완전히 뭐 한 시월 달쯤 되면 어, 옥상에는 차광을 완전히 벗겨내지 않을까 싶어요. 싶고 뭐 그나마 요 에오니움들도 정말 물을 아꼈기 때문에 이만큼 또 잘 또 이렇게 지낼 수 있었고, 사실은 어젯밤에 수수가 전체적으로 아이들 무관수를 다 해줬어요. 샤워기로. 뭐 이렇게 많은 아이들 저면을 해주면 좋겠지만 저면을 다 해줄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많아도 요 아이들 하나하나 저면을 하다 보면 <laughs> 허리가 남아나지를 않아요. 너무 아파서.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샤워기로 상면으로 물을 싹 줬고요. 푹 많이 주지는 않았어요. 그냥 살짝 살짝 요렇게 줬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물이 화분 속으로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물을 주고 나서 또 바로 방제까지 했답니다. 어, 살균 살충을, 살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살균제를 이것저것 섞어서 음, 일타올킬 그거 하고 같이 섞어 가지고 방제까지도 싹 마쳤습니다. 마치고 확실히 그 침투제라는 거를 같이 섞어서 아이들 방제를 하고 나니까 처음에 샤워기로 물을 주고 또 그 다음에 그렇게 방제를 했어인지 아이들 얼굴에 수분이 남아있는 아이들은 없어요. 이렇게 고요가 있는 아이들은 없답니다. 아침에 올라와서 다 하나하나 확인을 다 해봤는데, 특히 먼로 같은 경우에 비가 오거나 물을 주거나 하고 나면 이런 생장점 쪽에 물을 가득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음, 그것 때문에 걱정이 돼서 올라와 봤는데 어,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 팀투, 침투제, 아예 또 발음 안 된다. 하여튼 그거를 같이 섞어서 쓰니까 아이들이 그게 뭐 이렇게 날아가는 역할을 하는지 아니면은 잎장에 착 달라붙는, 탁 빨아당길 수 있는 그런 힘을 만들어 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침투제라는 게 써보니까, 수수가 써보니까 굉장히 좋기는 해요. 아침에 올라와 보면 아이들 잎장에 물이 하나도 머금고 있지 않다는 거. 요런 아이들, 매금장미 같은 경우도 사실은 에오니움도 어젯밤에 상면으로 물을 다 줘버렸어요. 그냥 하나하나 저면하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상면으로 잎장에다가 물을 다 뿌려버렸습니다. 다 뿌리고 나서 아침에 이렇게 올라와서 보면 깨끗해요. 그냥 물보석을 하나도 머금고 있는 아이들이 없습니다. 수수는 <laughs> 좀 아이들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집사가 좀 간이 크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어쨌거나 뭐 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하다가 보면 스트레스를 받고 하기 때문에 뭐 다육생활도 조금 쉽게 쉽게 하는 게 음, 좀 덜 힘들고 좀 스트레스도 좀 덜 받고 좋은 걸 하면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상면으로 샤워기로 시원하게 시원하게 물을 뿌려줬답니다. 그러고 나니까 <laughs> 오늘따라 더 버렁둥이가 된 것 같아요. 시퍼렇습니다. 지금 여기도 이렇고 여기 앞쪽에 아이들도 그나마 여기 와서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살짝 색이 들어온 게 굉장히 예뻐 보이기는 한데 수수가 이렇게 그냥 카메라가 아닌 카메라가 없는 데서 보는 아이들은 아직까지 수수 눈에 차지가 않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달구어야 되고 이제 구월달 시월달이 되면 또다시 예뻐지는 모습. 아이고야, 얘는 성장도 많이 했지만 정말 볼 때마다 굉장히 예뻐요. 요 아이가 로렐라이라는 아이인데 정말 예쁩니다. 예쁘고 곰돌이도 이렇게 색이 살짝 들어왔어요. 곰돌이 잎장이 넙대대해지면서 요대로만 커주면 좋은데 여기서 또 시간이 지나면 수순의 옥상에 오면 이상하게 그 아이들이 잎장이 이런 식으로 길쭉길쭉하게 큽니다. 처음에 올 때는 올 때는 정말 한엽지게 해서 오는데 와, 얘는 손톱이가 손톱이가 억수로 예쁘네요. 요렇게 예쁜 아이도 있고 저 아이가 이름이 뭔지 이름표가 없더라고요. 앞에 가서 한번 볼까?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해도 이름표는 없습니다. 손톱이 이렇게 보면 순란을 좀 닮은 듯한 그런 느낌이고 또 수수가 순란 스페셜이 아닌 이렇게 일반 순란이 하나 있어요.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구매를 한 아이인데 지금 수순에 온 지 몇 년이 되었는데도 항상 이래요. 변함없이, 변함없이 이렇답니다. 요 아이는 순란이 맞는지 안 맞는지 진짜 의심스러울 정도로 너무 변함없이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레뉴, 아우, 여전히 예뻐요. 뽀사시하이 해가지고 어젯밤에 물을 굉장히 잘 둔 듯 하기는 한데 오늘 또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요거는 은방울 친구님이 주신 선물 마블금이죠. 마블금이고 그리고 또 다른 프라다. 어, 프라다가 두 종류가 있다고 했죠. 수수가 가진 프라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프라다 철화예요. 철화에서 지금 생물로 불려져 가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처음에 데리고 올 때의 이름표 그대로 이렇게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와, 색깔이 약간의 형광빛으로 굉장히 예쁘기는 해요. 예쁘기는 하고 지금 여기 이 아이가 아마빌레라는 아이랍니다. 지금 잎장 끝으로 살짝 색이 들어와 주고 있어요. 예쁘게. 어젯밤에 진짜 <laughs> 진짜 물을 잘 줬다는 스스로 셀프 칭찬을 하고 있고, 꼭 이 시간이 되면 비행기가 지나가요. 이 시간이 되면. <laughs> 참말로. 아, 이게 아침에 물이 고였나 안 고였나 싶어서 올라와 가지고 요 아이를 보니까 굉장히 많이 예뻐졌어요. 요 아이 혜진이 님이 주신 선물인데, 아, 요 아이 이름이 뭔지 찾을 수가 없어요. 요거 한번 다시 한번 그 옛날에 올린 영상이 있는데, 아, 그 영상을 찾으려면 또 한참 걸릴, 걸릴 텐데, 혹시나 요거 보시고 이름 아시는 분 댓글에다 이름을 달아주시면 수수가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헤라도 여전히 예쁩니다. 여전히 예쁜데 수수가 이쪽에를 왜 왔냐 하면 뭔가 볼 게 있어서 왔는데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사이에 까먹었습니다. <laughs> 왜 왔을까요? 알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물을 줬다는 표시로 지금 마사가 촉촉하게 젖어가 있죠. 젖어가 있기는 한데, 와, 역시 에스에스, 얘가 에스에스, 어, 에스에스씨라고 했나? 어, 에스에스씨라고 돼가 있는데, 너무 요 아이는 진짜 멋지게 자라줄 것 같아요. 잘만 키우면 엄청 멋지게 자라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아이들 손으로 만지기가 만질 수가 없어요. 어젯밤에, 음, 방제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는 아이고, 수영 자체가 애가 생기는 얼굴이 좀 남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오동통통 하면서 조금 남다르게 보이는 요런 아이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수수는 이쪽에 왜 왔을까요? <laughs> 아리엘도 굉장히 잘 있고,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여기까지 왔는지 오다가 그 짧은 시간에 여기까지 오면서 참 잊어버리는, 아 진짜 이 나이가, 아, 얘도 후레뉴랍니다. 얘도 굉장히 예쁘게 잘 있고, 왜 왔을까요? 큰일입니다. 그 잠깐 사이에 이렇게 기억을 못한다는 거는 뭔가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음, 수순에 엘사, 엘세가, 엘사가 있다면 또 이렇게 엘리사도 있습니다. 요 아이도 방그늘에서 살짝 옷자란 것 같아요. 어떻게 된 게 수순이 아이들은 올해 진짜 요렇게 옷자라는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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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총, 달총이도 마찬가지고 삐죽삐죽 잎장이 올라왔어요. <laughs> 진짜 저렇게 되는 거 우리 다육맘이라면, 다육맘들이라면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에를 왜 갔는지 모르겠지만 또 일을 하다가 출근을 하다가 보면 아마 생각이 날 수도 있을 거예요. 아유, 예뻐라. 아, 이거 말고, 아, 요 원숭이 꼬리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 버리네요. 지금 이렇게 앞전에도 엄청나게 꽃을 계속해서 피고주고 피고지고 엄청나게 보여줬는데 세상에 오늘 보니까 또 이렇게 꽃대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래도 되나요? 와, 작년에는 정말로 꽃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인색하게 보여주더니 올해는 꽃 풍년이랍니다. 진짜. 얘네들도 해거리를 하는 걸까요? 올해는 그 여주땡님도 그렇고 여주땡, 여주땡님네도 원숭이 꼬리가 꽃을 엄청 많이 수북하게 많이 보여주는데 수순에도 마찬가지랍니다. 앞전에는 요거보다 더 많이 더 많이 수북하게 꽃이 나왔는데 지금은 요 정도, 요 정도도 작게 물었는 꽃은 아니랍니다. 굉장히 신기해요. 올해는 자구도 벌써 세 개 내어주고 있습니다. 자구가 벌써 세 개가 나왔어요. 이렇게 수순에도 어 지금 선인장들이 잘 적응을 하고 있는데 선인장은 그런 것 같아요. 굳이 군생을 가지지 않아도 굉장히 자구를 잘 내어준다는 거. 근데 뭐 보통 요런 아이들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단모한이나 뭐 원숭이 꼬리나 이런 아이들 보면 굉장히 자구를 잘 내어줍니다. 와, 여기서 보는 전체적인 화면은 요렇게 보이네요. 여기도 요렇게 한번 보고 이쪽도 한번 요렇게 보겠습니다. 와, 수수도 이렇게 보는 건 생긴 처음인 것 같네요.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볼 수 있는 오늘 아침의 시간이 굉장히 행복한 것 같네요. 어젯밤에 물도 시원하게 주고 거기에다가 방제까지 하였으니 이제 한동안은 또 이제 뭐 물 주는 걱정이나 이런 거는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다음 주에 보니까 계속 비그림이 있더라고요. 그냥 그 비가 오면 이제는 그 비들을 다 마치려고 합니다. 하우스 비닐을 씌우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는 가을에 오는 비는 거의 다 먹일, 먹, 먹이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일단은 많이 먹여놔야 또 겨울에 물을 쫄쫄 굶겨도 겨울을 잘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음, 구, 십, 십일월 삼 개월 동안은 요 아이들 예쁘게 한번 잘 다져 보겠습니다. 여름 동안 이렇게 시퍼렇게 살짝 살짝 요 웃자란 모습을 삼 개월 동안 또 조-, 아주 짤뚱하게 야무지게 그렇게 한번 붙여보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안녕.